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비트코인 뉴스팡입니다. 테더 비트코인 10억 달러 매수, 조정장 기회다. 신뢰는 계속된다라는 기사 먼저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도움이 되시다면 좋아요, 구독, 댓글, 알림 설정하셔서 최대한 빠르게 정보 받아보시기 바라겠습니다. 스테이블코인 발행사인 테더가 최근 10억 달러, 약 1조 4,580억 원 규모의 비트코인을 추가 매수하며 시장의 이목을 집중시키고 있다라는 기사입니다. 단기 조정 국면에서 대규모 매수를 단행하는 것은 비트코인에 대한 장기적 신뢰와 재무적 자신감을 동시에 보여주는 행보로 평가를 하고 있습니다. 테더는 지금까지 계속해서 비트코인을 축적하고 있고요. 준비금으로서 금과 그리고 비트코인 그리고 미국의 국채를 계속해서 사들이고 있어요. 그래서 대부분 이제 지금 미국의 서클 같은 경우는 법적인 부분을 정확하게 지키기 위해서 이제 국채 위주로 사고 있는데, 테더 같은 경우는 비트코인과 금과 그리고 이제 국채 이렇게 자산을 나누어서 사고 있는 과정이고, 그 과정 속에서 지금 테더가 이번에도 비트코인을 추가로 또 매수를 했다라는 소식입니다. 그래서 떨어질 때마다 계속해서 사들이는 거예요. 테더는 이제 비트코인을 팔지 않고 계속해서 사 모으고 있는 과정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지금 우리가 가장 많이 가지고 있는 이제 스트래티지보다도 테더가 훨씬 더 오래됐어요. 이 비트코인을 보유한 역사가. 그런데 이제 스트래티지가 워낙 많이 샀기 때문에, 최근에 많이 샀기 때문에 이제 1위가 된 거고요. 지금 테더도 이제 못지않게 계속해서 계속 사 모으고 있습니다. 매입 패턴이 이제 보통 분기 말에만 진행하던 정례 매입 패턴이 있었는데, 이 패턴에서 벗어나서 조정장 중반에 지금 매수가 이루어졌다라는 것도 좀 특이점으로 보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일반적인 정기 매입이 아니라는 거죠. 이게 좀 이례적인 조정장에서 들어온 자금이라고 볼 수가 있고, 시장에서 이를 저가 매수 신호로 해석을 하고 있다고 합니다. 테더는 2023년 이후 순이익의 15%를 비트코인에 재투자하는 정책을 이어가고 있는데, 비트코인을 인플레이션 해지, 자산 안정화 수단으로 활용을 하고 있다라는 내용입니다. 업계에서는 테더의 평균 매입 단가가 이제 49,000달러 수준, 네, 엄청 빨리 샀죠. 그만큼 낮은 단가고 지금 현재 시세 기준 45억의 평가 이익을 거두고 있는 것으로 추산을 하고 있습니다. 거의 6조 원 이상. 원래 테더는 지금 이제 기본적으로 수익률이 굉장히 높은데 거기에 이제 비트코인 수익률까지도 굉장히 높은 걸 알 수 있습니다. 테더의 이번 행보는 단순한 시장 대응을 이제 넘어서서 비트코인을 글로벌 금융 인프라 자산으로 편입하려는 장기 전략의 일환으로 해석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불확실한 거시 경제 환경 속에서 조정장은 곧 기회다라는 메시지를 던진 셈이다라고 하는데, 테더가 하는 방식과 우리가 하는 방식이 이제 같아질 수도 있어요. 테더처럼 계속해서 이제 사 모을 수도 있겠죠. 근데 테더 같은 경우는 이게 가능한 이유가 현금 흐름이 계속해서 창출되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만약 현금 흐름이 지속적으로 창출이 되고 비트코인에 대한 믿음이 있다면 뭐 이런 테더와 같은 방식으로 투자를 할 수도 있겠죠. 근데 보통은 이제 이렇게 가져가시는 분들은 굉장히 드문 케이스죠. 계속 분할해서 뭐 분기마다든 월에 한 번이든 계속해서 매수를 지속적으로 믿음을 가지고 오랫동안 들고 가시는 분들은 좀 드문 케이스이긴 한데, 테더 같은 경우는 이제 그런 투자 방식을 가져가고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JP모건은 이제 비트코인 ETF를 대거 사들였다라는 내용입니다. IBIT 보유량이 64%가 급증했다라는 내용인데요. JP모건 체이스가 최근 현물 비트코인 상장지수 펀드 보유량을 64% 이상 확대하면서 비트코인 투자 비중을 크게 늘렸다라는 내용입니다. JP모건은 블랙록이 운영하는 iShares 블랙 비트코인 트러스트 ETF 206만 7,134주를 추가 매입했다라고 하고 있습니다. 이에 따라 JP모건의 IBIT 총 보유량은 528만 4,190주로 평가액이 3억 4천만 달러, 약 5천억 원에 달한다라고 하고 있습니다. JP모건 전체 이제 뭐 자산에 비하면 그렇게 크진 않을 수 있는데, 지금 비트코인에 이제 적극적으로 투자를 하고 있다라는 부분에 보면 그래도 의미가 있는 수치라고 할 수가 있겠죠. 그래서 이는 지난 분기 대비 64% 증가한 수치입니다. 그만큼 이제 상승세라는 거죠. 이 유입이 빠르게 늘고 있다라는 것들이 의미가 있는 거고요. IBIT는 현재 순자산 규모 기준 전 세계 최대의 비트코인 현물 ETF이기도 하고요. 그래서 전통 월가에서 이렇게 비트코인 ETF를 사들이고 있다라는 거 굉장히 의미 있고 긍정적인, 장기적으로 봤을 때는 이제 긍정적으로 볼 수 있는 내용이겠죠. 기관 다시 들어왔다 암호화폐 연말 반전 시동 거나라는 기사고요. 이 기사는 이제 연말에부터 내년 초까지 시장 주도권이 개인 투자에서 이제 기관으로 완전히 넘어갈 가능성이 크다라고 하는데요. 지금 이제 시장 재편이 계속 일어나고 있다라고 분석을 하고 있는 것 같아요. 근데 미국의 대법원 관세 관련 판결과 이제 정부 재가동 시점이 향후 암호화폐 시장의 구조적 변곡점이 될 것으로 예상을 하고 있고, 지금 Clarity라고 이제 암호화폐 시장구조 법안이 11월 말에 통과될 것으로 지금 여기서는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 이거는 좀 확정적이지 아니고요. 이거는 조금 더 지켜봐야 될 것 같고, 기관 자금의 대규모 유입이 촉발돼 12월부터 2월 사이 alt 시즌이 재개될 가능성이 있다. 아직까지 alt 시즌을 또 이야기하는 쪽이 있네요. 폴 베런은 이어 캐시우드가 이끄는 아크 인베스트의 비트코인 장기 전망 조정에도 주목을 하고 있다고 하는데, 이번에 캐시우드가 장기 전망을 좀 조정했어요. 2030년까지 비트코인 목표가를 기존 150만 달러에서 120만 달러로 하향하면서 스테이블 코인의 부상은 암호화폐 시장의 자금 흐름 구조를 근본적으로 바꿀 것이다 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 시장 주도권이 개인 투자자에서 기관으로 이동 중이다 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이곳은 여러 번 말씀드렸죠. 기관들이 지금 시장의 주도권을 가져가고 있다. 전체적으로 비트코인에 대한 매도세가 계속해서 나오고 있는데, 초기 고래들이 이제 개인 투자자들이 많았죠. 근데 그런 개인 투자자들이 이제 물량을 팔고 있고 기관들이 그걸 이제 사고 있는 형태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개인 투자자들은 극단적 비관 심리에 빠져 있지만 기관 투자자들은 여전히 암호화폐를 장기 자산으로 평가하고 있다라고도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이제 배런 같은 경우는 비트코인은 올해 고점 대비 21% 조정을 겪었지만 이는 기관 진입 전에 자연스러운 조정 구간이다라고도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여기서도 이제 지금은 성숙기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 저번에도 한번 말씀드렸죠. 이 애널리스트 라크 데이비스 같은 경우는 현재 비트코인은 단순한 횡보장이 아니라 일종의 조용한 기업 공개 단계다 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투자 전문가 조디 미서가 이 서브스택에 게재한 이 비트코인 silent IPO라는 글을 이용해서 지금은 초기 투자자들이 시장을 떠나고 그 기관들이 그 자리를 메우는 교체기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이 교체기가 이제 교체가 잘 돼야죠. 교체가 잘 안 되고 여기 초기 투자자들이 던지는 물량이 급속하게 늘어나고 기관이 그걸 잘 지금 다 받지 못하면 이제 급락이고, 기관이 그걸 잘 받쳐준다면 다시 반등이 나올 수 있겠죠. 이게 이제 중요한 전환점이라고 볼 수가 있어요. 결국에는 이제 장기적으로는 이 기관들의 매수세가 결국에는 받쳐줄 수 있다고 보여지는데, 이제 단기적인 부분에서는 이걸 예측하기는 좀 어려워요. 그래서 단기적인 흐름으로만 보기에는 좀 어렵고, 장기적으로 기관 투자자들이 계속해서 들어오면 언젠가는 다시 한번 또 재기를 노려볼 수도 있겠죠. 자, 그리고 지금 암호화폐 팔아야 할까 아니면 버텨야 할까? 이거 고민 많으실 텐데 제가 명확하게 50주 이동평균선을 지켜주느냐, 요걸 중요하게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그리고 코인베이스 10월 급락장 사이클 종료 아닌 시장 기반 다지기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코인베이스에서도 이제 기관 투자자 서비스 최근 시장 급락을 단순한 약세장 진입이 아닌 사이클 재조정으로 진단을 하고 있다고 합니다. 스마트 머니가 현재 EVM, 이더리움 가상머신 체인이나 RWA, 실물자산 토큰이나 그리고 이 수익 프로토콜로 선별적 투자를 하고 있다라고 분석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10월 급락은 사이클의 끝이 아니며 리셋이었을 수 있다라고 코인베이스 기관 부분에서 공식 트위터에 이야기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과도한 레버리지는 해소되었고 펀더멘털은 여전히 견고하고 기관 투자들은 여전히 조용히 복귀하고 있다라고 하는데, 지금 이제 복귀를 하고 있는지는 이 가격이 말해주는 거기 때문에 확실하게 이제 돌리는 것들을 확인하고 추가적으로 접근할지 안 할지를 결정하시는 것들을 좀 권해드립니다. 지금은 좀 눈치 보기 장세예요. 그래서 지금 명확하게 아직 주봉상에서 이 지지를 명확하게 받지 못하고 있고, 여기서 완전하게 돌려줘야지 시장의 반응이 이제 올 것 같고요. 지금 이제 10만 6천 선을 깨주고 올려져서 완전히 안착을 해주는 모습을 보여줘야지만 자금들이 추가로 유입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자, 오늘 여기까지 정리해봤습니다. 여러분들 도움이 되셨길 바라고요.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댓글, 알림 설정하셔서 최대한 빠르게 정보 받아보시기 바라겠습니다. 투자에 관련된 정보들 참고사항일 뿐이고 조언이 아니니 투자하실 때 여러분들 스스로 꼭 판단하시고 결정하시기 바라겠습니다. 금일도 방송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